반짝반짝 토리들 아름답게 비추네. 오른쪽 있죠? 오른쪽도 토리들, 왼쪽도 토리들. 안녕 토리들. 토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하는 다람냥이 왔어요. 오늘 해볼 것은 내일 모레 영상을 업로드해야 하는데 이게 하루 만에 될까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너무 해보고 싶어 에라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하고 하는 컨텐츠 레인보우 기포층 만들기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만들면서 하도록 할게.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Let's get it! 먼저 풀! 오늘의 풀은 아모스 물풀!
아, 그리고 이거 그릇에 이거 색소가 왜 묻어있어요 하고 예전에 물어본 토리들이 많았는데 이거 그릇이 원래 이렇게 생겼어. 요거 요거 이쁘지? 짜잔!
풀을 조금 넣어주고 물도 조금만
살짝 섞어주고 여기에 액괴 조금 쩌렁쩌렁 한 번 더 살짝 섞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쉐이빙폼을 넣어줍시다. 쉐이빙폼을 쫙.
이렇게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섞어봅시다. 아 sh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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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람냥 파워에이드? <laughs> 아 다람냥 파워에이드! <laughs> 으쌰 으쌰 썩썩 슈슈 으쌰 으쌰 우리 토리들을 위해 썩자 으쌰 으쌰 섞어봅시다. Soothing gel도 조금 넣어주고. 우와 이것 봐. 짜자잔. 양이 엄청 많지? 완전 하폭말. 너무 퐁신 하양 몰랑 너무 맘에 들어. 푸풍. <laughs> 자, 주문을 외워봅시다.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레인보우 나와라. 얍!
짜잔! 띠라라라 슈르르르 띠라라라라 차라라라라 추르르르르. 이게 지금은 이렇게 뭔가 좀 삐뚤삐뚤하니 뭔가 어설프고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요게 기포층이 형성되고 나면 아주 아름다운 자태로 변신할 것이라고. 기포층 만들기의 핵심은 바로 요 뚜껑. 뚜껑을 꼭 덮어야 돼. 뚜껑을 딸깍 딸깍. 자, 뚜껑을 닫아주고 하루 동안 숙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슝 짜잔. 자, 이거를 하루 동안 숙성을 시켜줬는데
내가 원했던 것보다는 기포층이 좀 덜 생긴 것 같아. 그래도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보이나? 보입니까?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
뚜껑을 열어봅시다. 오픈! 와우!
아니 근데 이 파랑이들이 왜 이렇게 영역 확장을 했지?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저울로 무게를 재서 정확하게 나눠서 했는데 이상하네.
얘네들이 왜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볼까? <laughs> 이렇게. 그래도 나름 아주 곱다 고와. 오, 너무 예뻐.
여기 밑에 쪽이 더 예쁜데 이걸 보여주고 싶은데 이걸 보여줬다가는 이걸 뒤집어야 되니까 안 되겠지?
자, 그럼 기포층부터 만져봅시다.
와, 거품 엄청 크게 된다. 슉. 와. 팡팡. 팡팡.
아니 그 곱디 고운 애들 어디 가고 또 이렇게 시멘트 슬라임이. 아.
힝, 힝. 와, 색깔은 좀 그렇긴 한데 엄청 거대거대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 꽉꽉 꽉꽉. 뭔가 이 만지는 맛이 있다 그래야 되나? 플레잉하는 맛이 있어. 근데 언니는 좀 이렇게 거대거대한 게 좋더라, 이상하게. 이게 하고 나면 막 팔 운동도 된다고.
지금 팔 여기 약간 지금 알통 생기려고 그래 지금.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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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탱탱. 똥, 띵, 똥, 땡. 자, 오늘은 레인보우 기포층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 너무 곱디 고왔지만 너무 순식간이었다는 거. 아쉬워라. 자, 오늘도 이렇게 시멘트 슬라임 소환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안 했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또 놀러와. 안녕. 뾰로로롱 빠빵. <laughs> 안녕.